안녕하세요. 편한 식품방송 편식방의 저는 서피디입니다. 오늘도 식품과학자 최낙언 씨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1부가 방송이 나갔는데 댓글이 뜨거워요. 뜨거울 거예요 아마. 그죠?
네.
<laughs> 한꺼번에 찍고 있으니까 뜨거워요.
음.
그래서 2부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의 주제는요, 우리나라는 GMO 성분을 전혀 먹지 않는다. 이게 1부에서 조금 나왔던 내용인데 좀 더 깊게 왜 안 먹는지 한 번 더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나라 식용 GMO 수입이 1위라고 하는데요. 현재 한국에 들어오는 GM은 어떤 것이 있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GMO 뭐 수입 1위 하면 제일 많이 먹고 있는 나라처럼 보이는데 제일 많이 먹고 있는 나라는 미국이고요. 그 다음 나라는 우리나라가 사실 콩 자급률이 10%밖에 안 되고 옥수수는 1%밖에 안 돼서 수입은 많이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 인구수가 작아서 절대 1위가 될 수가 없고요. 중국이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콩 같은 경우는 세계 10위권도 안 들어가고요. 옥수수 정도가 3위권 정도 들어갈 겁니다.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왜 1위라는 소문이 퍼졌죠?
네. 모르겠습니다. 어쩌다 갑자기 누가 만들어내면 그것만 주구장창 마음에 든지 느끼더라고요.
그 1위라는 것 자체가 헛소문이네요.
네.
근데 여기저기 막 1위라고 막 난리, 블로그나 막 이런 글에 막,
누가 한번 첨가물 섭취량이 얼마다 그러면 그거 인용해서 무한 카피 검증 안 함.
와, 일단 우리는
1등하면 좋잖아. 그러니까 무한 카피.
GMO 수입이 1위도 아니고 식용 GMO를 먹는 것도 1위도 아니다.
네. 그럼요.
1위는 미국,
그럼요. 생산 1위, 사용 1위.
2위는?
2위는 기타 등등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뭐 아주 작은 것도 아니지만, 근데 실제로 우리나라는 엄격하게 GMO 성분을 안 먹고 있어요.
그러면 들어오는 작물은 어떤 어떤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수입이 허용된 것은 6가지 품목입니다.
네.
꽤 많죠. 근데 실제로 수입되고 있는 것은 콩, 옥수수, 카놀라가 중간에 수입됐다가 좀 수입 안 돼요. 그러니까 옥수수와 콩밖에 없어요, 우리나라는.
아, 원래 총 6가지를 허가해 줬는데
그렇죠?
4가지는 수입 안 하고 있고 콩과 옥수수만 하고 있는데 카놀라는 잠깐 들어왔다.
네. 네.
저도 본 것 같아요.
음.
난리가 한번 났었어요.
음.
카놀라유가 막 GMO는 어쩌네 그래갖고 사라지고 카놀라유를 막 떨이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사실 안 좋은 게 카놀라유가 지방 조성도 좋아요.
맞아요. 저도 요리를 할 줄 아는데 중국 사람들 카놀라유를 최고로 친대요.
그러니까
이 고열에서 볶음요리 아주 맛있고 적당하다고.
네. 그 오메가6라고 하는 기름이 콩에 너무 많거든요. 근데 균형 있게 돼 있고 산패도 작게 되고 지방산 비율도 좋아가지고 카놀라유가 더 좋아야 되는데 우리나라 인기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좋다고 해보려고 그랬는데 다 카놀라유는 GMO예요.
아, 네네.
한순간 갑자기 좋은 타격을 받아서 그냥 빼버렸죠. 짝상인 거죠.
그래서 얼마 전까지 카놀라유가 좀 저렴했어요. 그래서 제가 카놀라유를 되게 많이 먹었는데 뭐 약간 곁다리로 빼자면 카놀라유에 약간 그 기름을 뽑을 때 독성이 들어간다는 얘기도 또 소문이 있던데.
육종을 통해서 해결했죠. 원래 있던 유채에는 독성이 있었는데 그 개발하는 과정에 독성도 뺐고 많이 좋은 쪽으로 개발했어요.
아, 그래요? 그럼 그것도 옛날 소문이네요, 그냥.
그렇죠. 옛날 이야기죠.
오래전 얘기. 이미 카놀라유에서는 독성이 다 제거됐답니다, 여러분.
그렇죠. 육종이 그러니까 생산성도 높이고 독성도 줄이고 좋은 쪽으로 개발하지 나쁜 쪽으로 개발해봐요. 누가 그 역풍을 맞아서 견디겠어요.
그리고 GMO 작물로서 수입이 됐던 적이 있지만 지금은 수입되지 않고 있다.
네.
아, 그럼 걱정할 필요 없네요, 카놀라유.
그렇죠. 우리나라에서 완제품 원료는 들어오지 않아요.
아, 우리 방송 많이 안 봤으면 좋겠어요. 카놀라유 값이 오르면 안 되는데 저는 그것만 쓰는데. 그 볶음요리 아주 좋거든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콩기름은 약간 연기 많이 나고 좀 그래요, 좀.
불포화가 있어가지고 산화되면서. 예.
그런 걸 과학적으로 <laughs> 불포화가 있어서 산화돼서 그 연기, 오, 여러분 콩기름보다 카놀라유가 훨씬 더 좋습니다. 뭐 불포화 어쩌고저쩌고가 있대요. 네. 그렇다면 콩 옥수수를 수입하는데 콩과 옥수수에 주로 어떤 성분을 많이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 콩과 옥수수를 그렇게 많이 수입하는 건가요?
콩 같은 경우는 실제로는 이제 주로 사료용으로 많이 쓰고 있고요. 식용으로 들어온 것 중에서 80% 정도는 사료용이고 20%가 식용인데 그 중에서 20%에 20%만 쓰고 있어요. 그게 이제 콩에 많은 것은 단백질이 제일 많고 그다음에 탄수화물이 있고 지방이 있는데 탄수화물 쪽의 품질은 불용성 비지 성분이 많아가지고 옥수수가 쓰기 좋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옥수수를 쓰고 있기 때문에 굳이 안 쓰고 있고 싸고 그러니까. 그러면 기름하고 단백질을 써야 되는데 단백질은 GMO 유전자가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료용으로 쓰고 안 쓰고 있고 기름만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대두단백이잖아요. 이제 빼고 난 기름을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이게 찌꺼기다. 대두단백이 찌꺼기다.
그게 더 비싸죠. 고급이고 단백질이.
아, 그러면 콩으로,
거꾸로 기름을 버린다고 쪄버린다고 말해야 되는 거죠. 오히려 가격으로 봐서는
아, 그러면 콩의 찌꺼기는 콩기름이네요?
둘 다 좋은 거지 사실은.
아니, 그러니까 콩을 가져다 100원짜리 콩을 가져다 짜면 콩기름은 대략 한 40원 정도 되고 대두단백은 한 60원 정도 되나요?
예. 그래요. 그 정도 되죠. 그거 더 비싸거나.
그러면 기름을 짜고 난 찌꺼기가 아니라 콩을 짜고 난 찌꺼기가 콩, 아, 어쨌든 대두단백이 그게 찌꺼기가 아니었군요.
그럼요, 당연하지.
콩깻묵이 찌꺼기는 아니군요.
우유 단백질이 그러면 뭐 찌꺼기인가요?
아, 우유 단백질 카제인, 카제인 나트륨 여러분.
단백질이 더 비싼 거예요. 훨씬 더 비싸요.
<laughs> 한때 공포를 자았던 우유 단백질 카제인. 그 친구는 이름을 바꿔야 돼.
우유 중에 제일 비싸요. 그 성분이 당연히.
프림보다, 그러니까 생우유보다 카제인 더 비싸죠.
그럼요.
근데 더 비싼 걸 얻다가 욕을 그렇게 먹고 난리가 났었죠.
단백질만 모았는데.
카제인. 아, 저희가 옛날에 방송에 한번 했었는데 여러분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 우유 단백질은 카제인, 카제인을 잘 녹게 하기 위해서 나트륨을 붙이면 카제인 나트륨. 그러니까 이름이 애가 약간 이상한 거지 우유 단백질입니다, 여러분. 훨씬 좋은, 그죠?
네.
비싼 고급입니다, 여러분. 자, 중간 팁을 드리고요. 자, 그렇다면 콩은 단백질과 기름을 사용하기 위해 수입된다면 옥수수는 어떤 건가요?
옥수수는 실제 목적은 전분이죠. 그러니까 모든 식품에서는 이렇게 식물성에서는 탄수화물이 많거든요.
전분.
탄수화물은 우리가 식용하는 부위가 전분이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전분을 쓰기 위해서 60%가 넘으니까 옥수수 같은 경우는 전분을 쓰기 위해서.
근데 아니, 전분을 우리는 탕수육 튀길 때 그 위에 소스 만들 때나 짜장면 만들 때 이럴 때 살짝 쓰는 거지, 전분을 누가 그렇게 많이 먹어요?
사실은 전분 자체를 먹는 건 오히려 더 식품보다는 비식품, 뭐 제지든 다른 데도 엄청나게 전분을 많이 쓰고 있고요.
제지?
예, 종이 만들 때 다른 공산품으로도 많이 써요.
전분으로 종이를 만들어요?
싸고 저렴하니까 물성도 하고. 그러니까 전분의 용도는 굉장히 많고, 식용으로 전분은 생각보다 작고, 오히려 이제 전분을 분해하면 포도당, 과당이 되거든요.
네네. 네네.
물엿 이런 게 덱스트린.
과당.
예. 그러니까 전분은 굉장히 길게 연결된 거고, 좀 작게 끊으면 덱스트린, 더 작게 끊으면 물엿.
아니, 말만 시키면 자꾸 어려운 쪽으로 그렇게 가버리면 여기 시청자들이 또 갑자기 이거 채널 멈춤 그렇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알았어요.
다 버티고 있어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전분이 많이 쓰는 게 결국 물엿 과당으로 쓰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 물엿과 과당을 도대체 어디다 그렇게 많이 쓰길래 그렇게?
탄 낼 때, 음료 만들었을 때, 뭐 온갖 용도 쓰고 있잖아요. 올리고당, 뭐 물, 이게 다, 그것도 다 그래서 만든 게 많아요, 전분 쪽에서.
아, 올리고당. 커피 전문점에서 이렇게 시럽 이렇게 주는 그런 거 다 그죠?
네.
과당은 과일에서 나와서 과당 아닙니까?
원래 이제 사실은 그 광합성을 하면 포도당이 만들어지는데 바로 과당으로 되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그 식물체 체관 영양 성분이 흐르는 쪽으로는 설탕 형태로 흘려요, 반드시.
네네.
그러니까 식물은 광합성을 하면 포도당을 만든 다음에 포도당을 바로 전환시켜서 과당을 만들고, 두 개를 합해서 설탕을 만들어서 저 멀리 뿌리로 보냈다가 뿌리에 이제 이렇게 뭐가 생기겠죠, 전분 덩어리. 그래서 설탕, 식물은 무조건 포도당을 만든 다음에 과당 만들고 설탕 만든 다음에 다시 전분 만들고, 이게 기본적이에요.
하나씩 하면 안 될까요? 아까 저기 관에 설탕이 흐른다 그래서 깜짝 거기 이후에는 뭘 알 수가 없다. 하여튼 식물에서 만들어내는 게 전분인데, 나는 식물이 뭐 전분하는 게 궁금한 게 아니라 인간이 왜 이렇게 전분을 많이 먹냐고요.
네.
그걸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어디 어디에 얼마큼 쓰이길래 그 많은 옥수수를 수입하냐는 거죠.
자,
우리는 옥수수 기름도 잘 안 먹는데.
우리가 먹는 것의 절반은 전분이에요. 절반 이상이. 그러니까 우리가 영양성분 말할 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렇게 말하잖아요. 옛날엔 80% 정도가 탄수화물 됐기 때문에 80%가 전분이었고 80%가 포도당이었어요. 그러다가 요즘 많이 줄어가지고 65%.
그러니까 우리가 전분을 지금 많이 먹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요.
어떤 형태로 먹는다는 거예요?
쌀 전분이잖아. 밀가루 전분이고.
아니, 옥수수 전분을 물어보는 거잖아요. 옥수수 전분.
옥수수 전분 그렇게 많이 안 먹고 아까 물엿하고 과당으로 많이 쓴다니까.
그럼 뭐하러 수입해요? 쌀 남아도는 쌀로 전분 만들고 과당 만들고 이거
싸요. 비교할 수 없이.
싸다.
네. 상상을 초월하게 쌉니다.
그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싸요?
그럼요. 여기 물 한 병이 얼마예요? 물 한 잔값보다 그보다 훨씬 싸요.
물 한 병에 한 1,000원 뭐 이렇죠. 어떻게 물보다 쌀 수가 있어요?
물은 포장비 들어가고 걔는 벌크로 들어오잖아요.
물이 비싼 거네요.
그렇죠. 소금도 싸잖아. 200원밖에 안 하잖아. 전분도 한 400원 그 정도밖에. 그러니까 굉장히 그 원료가 싸게 들어오니까 우리가 이렇게 식품값이 저렴한 거지. 그거 붕괴되면 앞으로 물가 몇 배 오릅니다.
협박하시는 건가요, 지금?
사실, 팩트.
갑자기 슬퍼지네요. 전분이 그렇게 많은 곳에 쓰여지고 있는지 몰랐습니다. 무슨 콜라, 과자, 뭐 아이스크림을 떠나서 온갖 곳에 다 쓰여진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제가 전에 한번 그 양념 통닭을 만드는데 소스가 필요했던 거예요. 아이들하고 소스를 먹는데 그냥 설탕하고 적당히 넣어서 이렇게 하면 될 줄 알았어요. 맛이 없는 거예요. 인터넷에 찾았더니 물엿 반, 그 반에 반은 설탕, 그리고 케찹. 케찹이 이게 토마토 잼이거든요, 여러분. 저는 케찹이 다른 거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케찹이 토마토 잼인데 그걸 넣고 고춧가루를 약간 넣어서 만들라고 돼 있더라고요. 말이 안 되는 거야. 어떻게 거기 절반을 물엿으로 채우라는 거지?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설탕이래. 만들어 봤어요. 섞어봤어요. 와, 파는 거랑 똑같아, 맛이. 그때 알았죠. 양념치킨의 맛은 물엿 맛이더라. <laughs> 물엿을 절반 이상 넣지 않으면 맛이 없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먹고 있지만 모르고 있는 부분들의 전분이 엄청 많이 쓰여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걸 제가 얘기하고 있네요. 그죠, 여러분? 네.
본인이 쓸데없이 중요하게 강조하니까 그래요.
아, 사람들이 그걸 알아야 되니까 하는 거고요.
전부는
식용유와 전분당은 GMO와 상관없지 않나요, 그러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식물의 공통자원이고 유전자를 조작할 대상도 아니고 유전자가 남아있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건 다 공통성분, 양 차이고 뭐 비율 차이지 똑같습니다. 모든 생명체에 있는 건 다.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과학이 떨어져서 단백질에서만 유전자를 뽑지만 나중엔 포도당에서도 뽑을 수 있고 뭐 기름에서도 뽑을 수 있고 그런 거 아니냐. 나중에 실컷 먹고 났는데 50년 있다가 유전자가 기름에서도 개발이 됐어요. 너 때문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럴 이유는 확률은 불가능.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건. 그러니까 제발 중학교 정도의 과학을 배우셔야 됩니다. 갑자기 물이 갑자기 무슨 단백질이 되는 똑같은 이야기예요. 그건 전혀 관계없습니다.
요즘 물만 넣어도 자동차가 달린대잖아요.
그게 훨씬 쉬워요.
아, 그래요?
네.
하여간 여러분, 네, 믿으십시오. <laughs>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생명의 센트럴 도그마라고 하는 게 유전자가 RNA로 복사된 다음에 걔가 단백질을 코딩해서 그 단백질이 일부가 효소이기 때문에 효소를 통해서 나머지가 만들어진다.
네,
이것을 뛰어넘는 생명체는 없어요, 현재까지.
아직까지 곧 나오면 어떡하죠?
네. 지금까지 40억 년 동안 안 나왔으니까 최소한 40억 년 동안 안 나와요.
그러다 내일 나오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지금 갑자기 그 정원이가 평양냉면 싸와서 정원이랑 손잡고 이렇게 악수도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나오면 어떡해.
차라리 갑자기 저기 뭐 지구가 사라지는 확률을 따지세요. 그게 더 빨라요, 확률이. 이 지구가 갑자기 반조가 났다. 그럴 수 없다는 보장 없잖아. 그 확률이 더 커요.
그 정도예요?
네.
욕 좀 먹겠는데 이거. 댓글이 좀 약간 무서워지고 있어요.
내가 생각하는 것은 확률주의잖아. 그러니까 합리적인 확률을 따지는 사람이고, 그 확률을 해서 40억 년 동안 변함없이 이어지는 게 있고 40억 년 동안 조금 달라지는 게 있어요. 그걸 다 추정.
45년 동안 살진 않았잖아요.
인간이 137억 년 전에 우주가 만들어졌다는 거 계산했다니까. 어떤 것은 굉장히 잘하는 것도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식용유와 전분당에는 단백질 구조, 우리가 GMO 성분, 유전자를 검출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차이가 없는 게 문제라니까. 차이가 없어.
차이가 없기 때문에.
유전자가 없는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
네네.
차이가 없는 거 있으면, 아니 차이가 있으면 당연히 표시를 해야 되는 거고 유전자가 있으면 해야 되는 거고, 아무런 차이도 없고 유전자마저도 없는 거지. 그 GMO 성분마저 없는 거지. 앞에가 제일 중요한 건 차이가 없다. 차이가 있으면 당연히 표시해야 돼요. 다른 거기 때문에.
그렇다면 제가 하나의 설득하자면, 귤에 들어있는 비타민 C하고 요즘 합성 비타민이라서 백색 비타민 팔잖아요. 거기에 비타민 C가 있잖아요. 이건 구조상 성분은 같은 거죠.
그렇죠? 같은 구조로 봤으면 같은 구조고 그 딸려있는 주변 성분이 다를 수 있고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그 비타민 C만 여기서 뽑고 여기서 뽑으면,
똑같은 분자, 정확히 똑같은 분자를 하나씩 뽑았다. 똑같은 거예요. 구별할 수도 없고 의미도 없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백색 비타민, 합성 비타민인데도 먹고 있는 거죠.
그럼요.
여러분, GMO가 의심스러우시면 백색 비타민부터 시작해서 합성으로 만든 모든 첨가물이 들어간 걸 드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아주 위험할 수 있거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20, 30년 후에 과학이 발달해서 어떤 일이 생길지 어떻게 합니까?
정제염도 먹지 말아야 되지.
어우, 큰일 나죠.
공장에서 만들었는데.
어우, 큰일 나요. 네, 여러분. 저희가 이상한 게 아니고요. 합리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어디서든 화학적으로 추출하거나 만들어진 걸 다 드시면 안 돼요. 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그죠? 하지만 현재 과학이 안전하다고 말하니까 우리도 그걸 먹고 있고 살고 있고 계속 수명도 늘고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좀 안심하고 먹어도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근데 2부는 조금 1부부터 쭉 들어와서 그런지 좀 쏙쏙쏙 들어오고 조금 쉬운 것 같아요. 자, 그러면 3부를 기대하면서 2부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3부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두 손에 두 손. 두 안녕.
가지마, 그거. <laughs>